띵아, 안녕하세요. 로나딩입니다. 얼마 전 포켓몬스터 구 세대 스칼렛 바이올렛 출시 예정 내용이 공개되면서 뜬금없게도 해외 모동숲 유저들이 불타오르는 일이 발생을 했는데요. 바로바로 포켓몬 구 세대 스타팅 포켓몬이 모동숲 콜라보 주민으로 나온다? 는 루머였습니다. 이 영상이 공개되면서 해외 유저들이 매우 불타올랐는데요. 이게 오피셜인가 유출된 건가 말이 참 많았는데 알고 보니 해외의 한 개발자가 스위치를 탈옥하고 모드를 사용해서 본인이 만든 모델링을 입힌 거라고 하네요. 개인적으로 포켓몬 주민 모드를 만들 계획도 있다고 합니다. 모동숲 전 시리즈인 튜동숲에서 그동안 다양한 콜라보 주민들이 있었기 때문에 진짜 콜라보 주민이 나온다고 오해할 만하네요. 티동숲에 있었던 산리오 콜라보 주민이 모동숲에서도 나왔었으니 다른 콜라보 주민들도 가능성이 있기는 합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젤다의 전설 콜라보 주민인 울프링크가 나왔으면 좋겠네요. 여러분들은 어떤 콜라보 주민이 나오길 바라시나요?